새벽입니다. 새벽 3시 반. 기차역으로 가는 택시를 타러 나왔습니다. 택시가 저 앞에 와 있습니다. 물류 차량들도 많고 이 토요타 코롤라가 제가 탈 차죠.
Ogrodowa 10, tak?
Tak, tak. 자, 5분도 안 돼서 도착을 했고요. 자, 택시 프리나우입니다. 제가 자주 애용하는 차죠. 기차역에 가려고 왔는데 되게 조용하네요. 기차역으로 향하는 쇼핑몰은 항상 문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네, 아무도 없고 장사는 아무도 안 할 거예요, 아마도. 사람은 좀 있습니다. 폴란드는 야간 기차가 좀 많아요. 그래서 기차역이나 그 다음에 여행을 다니는 버스로 여행을 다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새벽 4시가 안 돼서 맥도날드가 문을 여네요. 맥도날드 되게 부지런하죠. 지금 새벽 4시가 안 됐고 기차가 20분이 남았습니다. 경비 아저씨랑 뭐 이렇게 있고 새벽 4시에 기차역 분위기가 생각보다 이렇습니다. 네. 근데 기차표 창구가 열렸나? 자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. 올 때마다. 자, 여기서 기차표를 사면 될 것 같습니다. 표를 뽑아주고 있습니다. 기차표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좌석 번호랑 이런 것들 다 마킹해줘요. 24시간 카페거든요, 기차역에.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. 보기보다 별의별 게 다 있어요. 뭘 사긴 사야 될 것 같은데 분위기가 되게 다운되어 있네요. <laughs> 다들 피곤한가 봐요. 폴란드가 나라가 커서 기차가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립니다. 여러분, 이게 폴란드 기차입니다. 근데 이건지 이건지 좀 헷갈려서 차 번호를 봐야 돼요. 아, 이거 아니네. 되게 우리나라 무궁화 같이 생겼죠? 근데 이거는 아마 지방열차 같아요. 폴란드는 기차가 여러분 이렇게 좀 재밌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영화에서나 보던 기차는 기차 안에 들어가기 전에 20번, 바로 20번 여기네. 여기에 88번석. 아무튼 가기 전에 그냥 오랜만에 기차역 분위기나 좀 느껴야겠습니다. 여기네요. 88번석. 사람이 은근히 많네요. 앞으로 좀 더 탈 것 같은데 모르죠 뭐. 네, 통로가 되게 좁아요. 그리고 기차 타면 항상 우린 인사를 합니다.
Dzień dobry. 바르샤바까지가 3시간, 그러니까 꽤 3시간 거리긴 한데 사실은 좀 더 걸려요. 아무튼 여기 이 완전 러시아 근처까지거든요. 여기까지 가는데 중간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폴란드도 꽤 큰 나라죠. 그냥 기차 올라타봤는데 화장실 그냥 더럽진 않아요. 그냥 뭐 깨끗하지도 않죠. 그리고 여기는 좀 깨끗한데 왜인지 모르겠네. 무궁화도 보면은 왜 깨끗한 차 있고 후진 차 있고 이렇죠. 네, 혼자 있을 때는 뭐 기차도 많이 타고 많이 돌아다녔는데 기차역 감성이 있죠. 9월 초인데 아직 안 춥습니다. 긴팔 안 입어도 될 것 같을 정도로 춥진 않네요. 뭐 사람마다 좀 다른 거지만 저는 안 춥네요.
Polecam wymienić legitymację, bo mogę tego nie przyjąć kolejnym razem.